좀 일단 어, 간단하게 리뷰를 또 해보자면은 이거 역시 제일 먼저 느껴지는 거는 그냥 짧다라는 거죠. 짧다. 분명히 어, 오만 구천팔백 원 가격 주고는 아, 이 정도 볼륨이면은 확실히 짧다라는 거고, 짧은데 만약에 전작을 해본 사람, 이 전작을 해본 사람이면은 그 구성하고 일단 뭐 시스템적인 구성이나 맵도 그렇고 그리고 진행 방식도 그렇고 어, 이런 것들이 너무 one이랑 똑같아요. 일 점 오 정도밖에 안 되는 수준이어가지고 뭔가 새로울, 새로울 만한 게 없었어요. 전투에 뭐 스킬 같은 게 추가되거나 그런 건 있었지만 어쨌든 뭐 전체적인 뭐 투라고 부르기에는 어, 뭐 사실 투로 설계된 것도 아니지만 어, 투로 부르기에는 한참 부족한 약간 일 점 오 버전 정도였던 것 같고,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 자체가 워낙에 이제 잘 만든, 어, 하나의 게임이기 때문에 또 다른 이제 복-, 복제 클론? 어, 같은 느낌이라서 그냥 무난무난하고 약간 보장된 재미를 준 것 같아요. one을 안 해본 사람도 사실 one을 안 해봤으면 이제 플스파이브가 나왔으니까 사실 one을 하는 게 더 나아요. 원, one의 이제 스토리나 뭐 볼륨이나 뭐 디엘씨까지 있으니까 뭐 굳이 투를 먼저 할, 할 그 메리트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one을 안 해봤으면은, 어, 그냥 리마스터 버전을 사셔가지고, 어, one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음, 이런 사이드 퀘스트나 이런 것들도 사실 다 이제 이전에 있던 것들이 그냥 설정만 바뀌어가지고 들어가 있는 것들이라서 one을 제가 한 지는 좀 됐으니까 그때 이제 기억이 떠오르면서 뭐 크게 달라지지 않았구나 그런 느낌을 이제 가장 이제 강하게 받았고, 그리고 가장 이제 바뀐 건 그래픽인데, 사실 제가 그래픽에 대해선 이제 첫인상 리뷰 때도 말씀드렸듯이 이걸 내가 어떻게 확실하게 얘기할 수 없는 게 이제 포케이 디스플레이를 제가 안 쓰고 있기 때문에 어, 그래픽의 발전에 대해서는 막 엄청나게 발전된 모습을 제가 포케이로는 볼 수 없어가지고, 그래도 이제 디테일한 것들이나 뭐, 뭐 레이 트레이싱이나 이런 차세대 느낌은 어, 중간중간 이제 부분적으로는 받을 수 있었고, 그리고 뭐 어쨌든 이런 좋은 그래픽, 발전된 그래픽을 또 육십 프레임으로 할 수 있다는 거는 뭐 어느 정도의 장점이겠지만, 진짜 천팔십 피로는 뭔가 되게 뭔가 극적인 뭐 와 이게 엄청 그래픽이 좋아졌다 라는 느낌을, 어, 받기는 힘들었고, 사실 그것도 이제, 이제 컴퓨터 피씨 게임을 하다 보면은 이제 요새는 다 그래픽카드도 좋아져가지고 뭐 이제 뭐 엄청 이거보다 더 뛰어난 그래픽들을 이미 체험을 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이제 감흥은 확실히 별로 잘 없는 것 같아요.
So I keep hearing irrational raves from hormonally can do any. <laughs> Well, I just used said app to place an order of saganaki from my favorite Greek restaurant in set ablaze in front of it. We shall see if our boastful boy Spider-Man can fulfill.
음, 잘 별로 없는 것 같고, 그리고 뭐 레이 트레이싱이나 뭐, 뭐 광원 효과나 이런 것들을 또 보려면은 또 아직까지는 또 육십 프레임 방어가 안 되고 삼십 프레임 고정이 돼버리기 때문에 또 그런 면에서는 또 육십 프레임 선호, 선호하는, 어, 사람들하고 이제 또 그래픽, 고해상도 그래픽을 선호하는 사람들하고는 아직까지는 또 나, 나눠질 수밖에 없다, 어, 라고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이제 뭐 디테일한 걸 들어가 보면은 일단은 뭐 오픈 월드 게임인데 이게 그래도 이제 제가 오픈 월드 게임을 싫어함에도 불구하고 이게 잘, 이게 재밌는 이유는 뭐냐면은 오픈 월드의 그 특유의 그 사이드 퀘스트, 반복적인 사이드 퀘스트 돌아다니고 수집품 얻고 이런 것들이 여기서는 되게 그래도 이야기도 좀, 어, 본편과 관련돼 있는 사이드 스토리고, 수집품을 얻는 것도 그냥 막 되게 디테일하게 찾아가지고 막, 어, 공략 보고 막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단순하게 맵에 다 표시돼 있고 그걸 간단한 뭐 퍼즐이나 기믹만 이용해서 바로바로 구할 수 있고, 그 보상도 되게, 되게 본편 그거하고 이제 연관돼 있어가지고 어, 그래서 되게 깔끔했던 것 같고, 그게 one도 분명히 그랬죠. one도 그랬고 이제 일 점 오도 그냥, 어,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좀 그냥 그걸 이어받은, 어, 느낌이고 그냥 똑같은 재미예요, 그것도. 대신에 이제 새로운 스킬들, 이제 뭐 베놈 파워 같은 것들도 막 활용해서 멋있는 거, 멋있고 강해졌는데 이게 마지막에 광학 위장이 나오면서 이게 너무 오피가 됐어. 광학 위장이 <laughs> 너무 오피라서 사실 그냥 잠입하다가 광학 위장 쓰고 내가 들키면은 광학 위장 써서 돌아가고 이러면은, 어, 지금 제가 최고 난이도로 했음에도, 어, 굉장히 게임 자체를 쉽게 풀어나갈 수, 어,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밸런스적인 면도 좀 아쉬운 것 같고, 그런, 그런 모든 면에서 그래서 약간 one을 그냥 플레이하는 게, 어, 더 나은, 어, 그런 느낌이네요. 또 하나 아쉬운 거는 제가 인썸니악 게임즈를, 게임즈의 게임을 높이 평가하는 게 되게 안정성이거든요. 안정성, 뭐 라쳇도 그렇고 스파이더맨도 그렇고 되게 게임을 하면서 뭔가 버그를 겪는다던가 뭔가 막 이상한 뭐, 뭐 맵에 끼인다든지 안 그러면 막 캐릭터가 막 이상한 애니메이션 한다든지 움직인다든지 그런 거를 되게 경험하기 어려웠는데 이번은 이상하게 어, 버그도 꽤 많이 겪었고, 그리고 마지막 뭐 보스전도 그렇고 보스전에서 봤듯이 막 카메라 워크도 되게 약간 좀 어설프고 뭔가 어, 완성도가 좀 없어 보이는 그런 장면들이 치명적인 단점 뭐 그런 건 아닌데, 그래도 어, 인썸니악 게임즈에 기대하는 그런 완성도? 어, 그런 거에 비하면은 조금 더 뭔가 좀 어설픈 점이 어, 좀 곳곳에 보이지 않았나 어, 싶습니다. 그게 모르겠어요. 이게 개발 기간을 맞추려고 그런 건지 아니면은 뭐 확장팩 뭐 검수를 잘 못했던지 그런지 모르겠는데, 어, 스파이더맨 플스파이브 런칭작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스의 이 전체적인 어, 한 줄 평은 어메이징하지만 놀랍지는 않은 어, 그런 스파이더맨이었습니다. 어, 굉장히 게임은 재밌고 안정되고 연출도 멋있고 하지만 뭔가 새로운 것 없고 원작의 답습, 어, 그 이상을 보진, 보여주지는 못했다. 어, 로 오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